화제의 인물과 함께하는 인물 초대석. 자, 오늘은 기업도시 울산의 명맥을 이어가는 멋진 청년 사업가와 함께하겠습니다. 마치 저도 청년인 된 듯한 그런 기분 좋은 느낌? 자, 어떤 분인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아, 어머, 이 향기. 아, 아니에요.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비디퓨저라는 향기 브랜드를 하고 있는 조향사이자 대표 이도겸입니다.
기업이 살아야 울산이 산다. 뭐 울산 시민 여러분들은 늘 이 생각을 하고 계겠죠. 자, 오늘은 자랑스러운 산업도시 울산을 만들어가는 청년 사업가의 도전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 지금 뭐 마음이 좀 울적하신 분들 이분의 도전기 한번 들어보면 힘이 날 겁니다. 자, 이도겸 대표 모셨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자, 이도겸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본인 소개.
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향기를 만드는 조향사 어, 이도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누굽니까?
음.
항상 공부하는 어, 진행자, 보시기 이용식 아닙니까? 자, 오늘 이도겸 대표가 나온다고 해서 이것저것 정말 수많은 정보를 찾아봤는데, 아니, 향기로, 냄새를 맡는 이 향기로 올린 매출이 연간 삼십억. 삼억이 아니고 삼십억. 억. 이야, 이 삼십억 신화를 이뤄낸 향기. 이건 너무 궁금합니다. 예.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 그 앞에 준비가 돼 있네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네.
<laughs> 어, 어, 이렇게 실내용에서 냄, 이렇게 좋은 향기가 퍼지는 실내 공간에 두는 디퓨저가 있고요.
<laughs> 네.
그리고 차량용에서 많이 쓰는 이런 차량 공간용 디퓨저가 있고요.
어허.
예, 옷에 많이 뿌리는 이제, 어, 안 좋은 냄새를 지우는 그런 탈취제 겸 향수, 그런 향수들이, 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 요렇게 세 가지를 판매하고 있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직접 생산해내고 판매도 하고. 그러니까 나, 저는 그 향수라고 하면은 향을 나게 하는 게 향수잖아요.
네. 네.
근데 안 좋은 거는 없애는 탈취 겸용 향수가 있다.
네.
오, 바로 이 친구들이 바로 그 친구들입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직접 그 손에서 태어난 애들입니까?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다 만든.
음, 야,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것이 삼십억의 연간 매출을 자랑하는 그 아이들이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하.
<laughs> 음.
자, 그러면 이 가운데, 이 가운데 특히 요즘 인기가 많은 향수는 어떤가요?
네. 어, 요즘 특히 좀, 어, 과일 향들이 좀 인기 많은 것 같은데, 네.
그래요. 어머님들도 과일 향기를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특히 요, 어, 정말 이 과일 자몽 향이 진짜 과일을, 자몽을 그대로 진짜 갈아 넣은 듯한 그런 향이거든요.
지금 이 스튜디오에 꽉 찬 이 향이 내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자몽 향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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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몽 그대로 저희 추출물을 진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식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한마디로 과일이에요, 저게.
네. 네, 네.
오, 나는 과일에서 뽑아놓은 것이 이렇게 향이 짙은 줄 꿈에도 몰랐어요.
어, 네. 네, 진짜 추출물을 실제로 사용해서 네.
오, 그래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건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주도의 그 사려니 숲길 이 숲향을 제가 정말 모티브로 또 만들어서 이 또 숲의 그 나무 추출물을 사용한 향인데 요것도 정말 인기가 많아요. <laughs>
여러분, 제주도의 숲 속에 있는 그 향기를 저기다 다 담았다고 합니다.
네.
이야, 참.
네. 음.
그럼 저 깊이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를.
네. <laughs> 음.
사업을 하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
제가 원래는 영어 교육 이제 영어 선생님 쪽을 또 하고 있었어요.
영어 선생님, how are you?
<laughs> 네, 어, I'm fine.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too.
아하!
<laughs> 네.
어머, 선생님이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네. 아, 네, 뭐.
오, 그래요.
<laughs> 음,
야, 진짜 부끄러워하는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지금 나이는 어려 보이는데 얼굴 웃는 모습도 애띤 모습이고 근데 삼십억을 올렸단 말이에요.
음, 네. 감사합니다.
자, 취미는 취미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본격적으로 사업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예요.
아유, 음,
나 그게 궁금해요.
네. 음,
어떻게 영어 선생님에서 사업을 하게 됐습니까?
예. 아, 제가 이제 사실은 영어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좀, 어, 큰 사고를 당해서 전신마취를 여섯 번 하게 됐어요.
어. 음.
예, 그래서, 네.
몸이 그렇게 충격을 받아가지고,
네, 이렇게 좀 큰 사고를 당해가지고, 네.
어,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전신마취를 여섯 번 하고, 이제, 이제 그 공부를 어쩔 수 없이 못하게 됐었거든요.
오. 아, 선생님 일을 어디가 제일 많이 아팠어요?
선생님을 못하게 됐었거든요. 네. 어, 다리 이제 고관절 수술을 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상처도 진짜 이따만한 상처가 양쪽 다리에 있거든요.
다리. 그러면 본인 스스로가 걷지 못하는?
네. 네네. 그때 걷지 못하고 정말 꼼짝 말고 진짜 한 근 이 년을 진짜 병원에 누워 있고 목발 짚고 진짜 너무너무 우울한 생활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예. 그때 이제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때는.
그렇죠.
근데 이제 너무 우울했었는데 이렇게 앉아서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이제 뭔가 이제 자극이 되는 거는 제가 향기를 엄청 좋아했었어요, 그때.
음,
예. 근데 이제 취미 생활을 뭔가 해야 되겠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향기를 좋아하니까 향이라도 내가 만들자.
음.
그러면서 이제 목발을 진짜 그때 짚고 다니면서 향을 막 만들었어요.
취미로 향수 만드는 그 일을 하셨구나.
예. 예, 그때.
순, 순수한 취미로.
네네, 그때 취미로 정말 목발을 <laughs> 짚으면서 했었는데, 이제 그때 취미로 만든 향들을 주위에서 계속 어, 이게 너무 좋다고 자꾸 자기한테 판매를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오. 음. 아이고머니, 취미로 만든 상품을 갖다 자기가 맡아보고 팔아야 된다, 나한테 팔아라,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에, 네네. 네네. 자꾸 이거를 예, 사업화해라.
사업화해라.
너무 좋다. 어, 선생님 하지 말고 <laughs> 사업화해라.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몸 건강도 사실은 선생님을 할 상황도 못 됐었긴 하고, 이제 진짜 사실은 정말 너무 우울했어서 이제 절망적이었었는데 주위에서 그렇게 해주니까 이제 너무 그때 좀 위안도 됐고 제가 좀 우울증이 왔었거든요.
음. 아, 그렇죠. 절망, 용기. 어.
근데 그렇게 향기로 정말 제가 좀 위안이 됐었어요.
맞아. 모든 게 다 정신적인 것 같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거를 정말, 어, 정말? 이게 정말 사업화가 될까?
음?
해서 그때 위안을 얻고 이거를, 어, 네, 시작을 하게 돼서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또 이렇게 또 정말, 예, 또, 어, 성공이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지만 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시작을 했구나. 성공을 했어요. 와. 아니요, 우리가 보기에는 성공했어.
<laughs> 네.
자, 그러면 지금이야 모두가 부러워하는 자리에 있지만 처음부터 일이 술술 풀리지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괴롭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안타깝고 정말 이거 그만둬버릴까 이런 생각도 있었어.
네. 네.
그렇죠?
네.
분명히.
그랬던 적도 많아요.
그중에서 기억나는 거 가장 힘들었던 순간 뭐 많겠지만 그중에서 하나.
네. 네. 그래서 약간 힘들었던 순간이, 근데 저도 되게 사실은 이게 조금 어떻게 보면 삼 년 안에 조금 빨리 어떻게 보면 성장을 했었는데, 어, 제가 만든 향이 다 좋은 줄 알았어요, 솔직하게. 예.
아,
막 주위에서 또 좋다 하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거만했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예, 교만해지고.
교만해지고
그래서 제가 막 이따만하게 향료를 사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예, 본인 제가 생각했을 때 막 사서 출시를 했는데 이제 막, 아, 내가 만든 향 당연히 좋지.
본인이 생각할 때 좋은 거야. 그러나 어,
너무 좋다 해주시니까 출시를 했는데 아, 반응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어, 대중의 반응이 음,
<laughs> 네. 그때 제가 이제 너무 큰 코를 다쳐서 그때 한번 코가 납작해지고 그때 어, 예, 엄청 반성을 하고 정말 큰 돈의 손실도 없고 그 교만함에 엄청 제가 반성을 하고, 아, 내가 이 처음 목발 시절에 정말 돌아가야지.
음, 좌절, 음,
그때 제가 엄청 큰 반성을 하고 그때 좌우명이 제가 인생의 좌우명이 이제 아, 초심을 잃지 말자.
음,
목발 시절을 잃지 말자. 이게 됐거든요.
야, 이 여자분이 다리가 목발 짚고 다닐 정도로 이렇게 불편한 거를 이렇게 오픈하고 모든 걸 다 이야기하니까 어, 속도 시원하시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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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시원해요.
그러니까 제가 든, 전, 듣는 저도 야, 정말 이 자신감이라는 게 정말 한 막 업그레이드가 됐구나 이런 걸 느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예. 예. 아, 그래요?
자, 정말 멋져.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지금 내가 생각할 때는 멋져.
예.
여기서 제일 큰 응원단은 누구였어요?
네. 아, 그때 정말 저희 친언니가, 네, 제가 이렇게 사실은 저희 그 친어머니가 이제 어렸을 때 돌아가셨거든요.
어! 아, 또 아픈 경험이 또 있구나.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친언니가 저희 진짜 엄마처럼 어렸을 때부터 항상 저를 보살폈는데 그때도 이제 언니가 정말 저를 모든 케어를 다 했어요.
어, 보살펴줬어. 어,
다리를 다쳤을 때, 예, 목발을 집었을 때 언니가 정말 저를 예, 진심으로 하고 막 그, 너는 할 수 있다.
어, 어. 진심으로.
너가 얼마나 소중한 아인데 막 하는데, 아, 제가 생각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울컥하는데, 예, 그래서 언니가 또 그래서 있는데, 예, 네, 네, 네.
음, 언니가 응원단이 된 거야? 음. 울컥하는 그 분위기를 조금 더 제가 살려서 앞에 있는 카메라 보고 언니한테, 어, 언니한테 자, 영상으로 편지 큐.
아, 언니한테. <laughs> 네네. 예. 아, 영상. 아, 저 울 것 같은데요?
괜찮아. 울어도 괜찮아. 그, 그, 그 눈물에서는 이 향수보다 더 아름다운 향이 날 것 같아.
아, 화장, 화장 지워질 것 같아요. 네. 아, 아, 네.
큐!
아, 근데 제가 진짜 언니한테 한마디 하고 싶었긴 했거든요.
음, 그걸 내가 마음을 읽었어.
네, 아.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시키는 거야.
<laughs> 네. 제가 어떻게 보면, 어, 뭐 남들은 성공했다고 많이 해주시는데 그 성공의 바탕에 정말, 어, 언니의 몫이 정말 제일 컸던 것 같아. 나는 이제 시작이긴 하지만 언니가 그때 내가 아팠을 때, 어, 언니의 정말 희생이 없었다면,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의 언니의 희생이 없었다면 난 이 자리에 정말 못 왔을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초창기에 사실 돈을 좀 벌었을 때 언니가 나한테 너가 지금 너무 거만한 것 같다고, 교만해지지 말라고 항상 언니가 나한테 인성적인 면에서나 그리고 인생 선배적인 면에서나 항상 어, 그런 면에서도 나에게 조언을 해주고, 그래서 항상 고마워.
음.
인성적으로나, 어, 사업적으로나 언니한테 정말 멋진 그런 부끄럽지 않은 동생이 될게. 너무 고마워. 음, 음, 음.
아, 언니한테 띄우는 이 영상 편지가 모든 분들에게 울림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자매끼리 이렇게 언니한테 이렇게 하는 영상 편지, 이 삼십억에 성공을 했다는 향수보다 저는 삼백억이 아니라 돈으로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이 뜨거운 눈물. 오늘 이 눈물의 향이 나는 더 값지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분명히 나는 그 언니가 있기 때문에 성공, 앞으로도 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향을 개발하기 위해서 그냥 노력한 것도 아니에요. 피나는 노력을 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잠을 못 자고 이걸 연구하고 개발할 때는 하루에 가장 잠 안 잔 게 몇 시간 정도 안 잤어요?
어, 저 진짜 초반에 진짜 새벽까지 자고, 진짜 새벽까지 잠 못 자고 한 세네 시간 자고 한 것 같아요.
어. 세네 시간 자고 이걸 했다.
네, 네, 네,
음, 몸도 불편해. 여기서 그걸 나는 생각을 하고 싶어.
네, 네, 네,
몸도, 다리도 불편한데 새벽에 화장실 가려면 또 목발을 짚고 또 찾아가야 되고 그러니까 그 목, 와, 참.
맞아요. 네, 저 기저귀 차고 했어요. <laughs> 네, 고관절이라서 양쪽 다.
아, 불쌍해 죽겠어.
<laughs> 네, 저 양쪽 다 했거든요.
아, 아, 나 이게 참, 이래서는 이게 참 힘든데.
네. 네.
그러면 저쪽에 있는 그 망고 향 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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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몽.
자몽.
네.
네, 자몽.
네.
자몽이 왜 망고가 나왔지, 내가?
네.
내 망고를 좋아해가지고. 어.
<laughs> 네.
자몽.
네.
자몽도 좋아하지.
음.
자몽의 향을 나는 구해갖고 집에 들어가면 꼭 부부싸움을 해.
네. 네.
우리 수민이 엄마가 머리 아픈 거 또 사왔다고.
왜요? 아.
그래서 열 번 사가서 열 번 다 싸웠어.
네. 아.
머리 안 아픈 거 없을까요?
아, 제가, 아, 그 저희 차별성이 제가 머리가 아픈 향이 진짜 많아서 식물성 베이스를 다 사용하거든요.
응.
진짜 저희 거는 머리가 안 아프거든요. 저희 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진짜 싸우실 일 없어요.
진짜?
네, 제가 진짜 자신할 수 있어요.
진짜 식물성 머리가 안 아파?
한번 진짜 사용해 보세요. 네, 제가 진짜 저희 좋은 거 사용하고 식물성 사용해서 정말 저희 거 진짜 좋아요. 머리에 정말 안 아파요. 네.
만약에 또 머리가 아프면 내 머리가 아파.
네. 네. 아, 절대 안 아파요.
수민이 엄마가 머리가 아파.
제가, 제가 약속드릴 수 있어요.
어, 한 번만 더 사오면 헤어지자고 그러더라고.
네. 네. <laughs> 아, 절대 안 아파요. 제가 약속드릴 수 있어요.
알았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삼십 대 초반의 나이로 소위 말하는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네. 음.
모두가 성공을 부러워할 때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언니는 자, 자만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라고 그랬지만 그때 그 기분, 성공 삼십억이 딱 매출이 올랐을 때 일 년에 그때 기분 그거 어땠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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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냥, 어, 제가 목, 목발하면서 정말 힘들게 일었기 때문에, 어, 진짜 남들은 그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 자신을 그래도 칭찬해주고 싶었어요.
아,
제가 목발 집으면서 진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예, 네, 이를 악물었기 때문에.
음, 이를 악물었구나. 근데 왜 울산에서 창업을 했어요?
네. 제가 고향이 울산이라서, 예, 진짜 정말, 네.
어, 모든 사업은 서울 가고 막 큰 도시에서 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아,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 향기가 진짜 저는 이 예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 음.
영감이 중요하고 저는 가족들이 있는 데서 이 향을 만드니까 훨씬 잘 만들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울산에서 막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있는 데서 만들고 하니까 훨씬 제가 사업도 잘 됐고 마음도 훨씬 편하고 네, 저는 이 마음의 편안함도 훨씬 좋았고 네, 저는 정말로 울산에서 이 하는 게 너무 뿌듯하고 엄청 더 훨씬 잘 됐어요.
가족들이 중요하구나. 주위의 환경이 중요한 거야. 향기, 향수가, 향기가 예술이라고 그러니까 감히 이제서야 내가 모든 게 정답이 풀렸어.
네. 음.
문화와 예술이 하루하루 변해가는, 발전해가는 도시가 울산이거든.
네. 네.
여긴 문화예술이 죽은 도시는 도시라고 할 수 없다고 시장님도 말씀하신 적이 있으니까 이제 점점 발전되니까 여기서 창업한 거 정말 잘 됐다고 생각해요.
음.
야, 정말 음, 울산에서 창업해서 더 자신만만한 거죠.
맞습니다.
어, 좋아요.
<laughs>
자, 한 회사의 대표로서 볼 때 울산이 어떻습니까? 기업하기 좋은 도시입니까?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네.
울산에게 바란다.
네.
울산에게 바란다.
네.
네.
어, 저는 진짜 특히나 청년이 창업하기 너무 좋다 생각하고 제가 서울에서도 있었지만 너무 경쟁이 심하고 도시는 제가 청년 여기서 지원 사업도 너무 많이 받았고 진짜 경쟁도 덜하고 지원 사업도 엄청 많이 받았기 때문에 진짜 저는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이런 청년들을 위한 더 많은 지원 사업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시장님, 청년들이 일할 수 있도록, 청년들이 창업을 할 수 있도록 더욱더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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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장님.
네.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산업도시 울산의 위상을 이어가면서 또 지역사회를 생각하는 그런 청년 창업가가 있어서 참 든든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머니들도 아유, 내 딸이 저렇게 됐으면 좋을 텐데 그런 생각하셨죠? 아, 그 딸들도 얼마든지 아들들도 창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반짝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쭉 사랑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 어떤 포부를 이제 마지막으로 가지고 계신지 발표해 주십시오. 자,
어, 저는 정말 이제 삼십억이지만 정말 삼백억으로 만들고 싶고요.
음, 그렇죠.
네, 해외로 정말 쭉쭉 진출하고 싶고요.
이 돈의 액수를 얘기하는 건 뭐 돈의 욕심이 아니라 성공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네, 성공을. 아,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초심의 그 목발 짚는 그때 시절을 네, 절대 잊지 말고 오늘 창업했다라고 생각하자.
음. 그런 마음으로.
항상 그 마음 잃지 않자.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요. 옛날 그 우리 세계 챔피언 권투 선수들도 헝그리 정신으로 해갖고 뭐 전부 뭐 세계 챔피언이 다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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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또 대표께서는 이 에, 성공할 수 있는 자신감 많은 후배들한테 좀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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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업이 살아야 울산이 살고 대한민국이 산다. 아주 야무지고 당찬 청년 사업가가 있어서 울산의 내일은 더욱더 밝습니다. 앞으로도 아름다운 향기로 울산의 성장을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도겸 대표님, 오늘 가지고 온 향기를 모두 모아 모아 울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laughs> 네.
드리는 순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욱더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